결혼 준비는 잘 되어가고 있니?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이야기해. 네 아빠도 원래 무뚝뚝한 양반이라 너 앞에선 내색은 안 하지만 하나뿐인 아들 장가 간다는데 필요한 건 다 해주라 하시더라.
나 괜찮아. 필요한 거 진짜 없다니까. 그동안 모아놨던 돈도 있고 작년에 주식으로 좀 많이 벌었기 때문에 전셋집 구할 정도 돈은 충분하게 있어.
아버지는 너 전세 살지 말고 돈 보태줄 테니까 이참에 집을 사라셔. 얼마 모자라는데? 너 직장이 강남이니까 그 근처로 알아봐도 좋고. 모자란 건 보태주신다고 하셨으니까 결혼하고 애 키우고 살 만한 곳으로 화정이랑 둘이 한번 잘 생각해봐.
요즘 집값이 얼만데 괜히 무리하시는 거 아니야? 전세로 시작해도 충분해. 둘이 맞벌이 하니까 금방 돈 모을 수 있어.
아빠가 해준다고 할 때 그냥 못 이기는 척하고 받아. 우리가 너 말고 챙길 자식이 또 있는 것도 아니고. 옛날부터 아들 결혼할 때 집 사줄 거라면서 따로 모아둔 돈이 있으니까 걱정 말아라.
그래도 진짜 엄마 아빠한테 너무 미안한데. 아무튼 나중에 화정이랑 둘이 이야기 잘해볼게.
잘 생각해서 오래 살 만한 좋은 집으로 골라. 요즘은 뭐 준비하고 있어?
이따 결혼 반지 보러 종로에 다녀오려고. 다이아는 좀 무리인 것 같아서 종로는 좀 싸다고 하길래 일단 둘러볼 생각이야.
그래, 원래 귀금속은 종로에서 사는 게 제일 싸. 디자인도 너희들 원하는 대로 다 해줄 수 있다니까 화정이 데리고 가서 한번 골라보라고 해. 다이아로 하고 싶으면 나한테 얘기하고 돈 보태줄 테니까.
됐네요. 내가 그 정도 다이아 살 돈도 없을 줄 알아? 그래도 서로 부담 덜 주려고 그런 거지. 너무 비싼 예물하면 또 저쪽에서도 비싼 걸 해주셔야 하니까 부담스럽잖아.
너가 그런 것도 생각할 나이가 됐냐? 진짜 이제 장가 보내도 되겠다.
내 나이가 벌써 몇 살인데 그래? 저는 내년 봄에 결혼을 준비하고 있던 33살 남자입니다. 여자친구는 저와 비슷한 직업에 비슷한 직급으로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지금까지 모아놓은 돈은 하늘과 땅처럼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저는 대학 졸업하고 지금까지 매달 월급의 반 이상을 저축했어요. 집에서 지내다 보니 생활비도 많이 아낄 수 있었고 월급 외에 나오는 보너스는 받자마자 그대로 적금 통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주식도 꾸준하게 하고 있었는데 작년에 좀 많이 올랐을 때 전부 팔아서 결혼 준비 자금으로 2억 조금 넘게 준비할 수 있었죠. 반면에 여자친구는 한 직장에서 2년 이상 근무 못하고 퇴직을 자주 하더라고요. 퇴직금 받을 때마다 해외여행도 자주 다녔고 이래저래 사고 싶은 건 다 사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라 여태껏 모아놓은 돈이 3천만 원도 되질 않았고요. 그래도 4년 동안 만난 사람이라 책임지고 결혼하는 것을 당연한 일이라 여겼어요. 결혼하고 나면 돈 관리는 제가 맡아서 할 생각이고 돈 씀씀이는 줄여가면 그만이니 별 문제 아니라고 생각했죠.
오늘 어땠어? 마음에 드는 반지 디자인은 있었어?
글쎄, 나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근데 오빠, 우리 백화점도 한번 가보면 안 될까? 내 친구가 그러는데 티파니 반지가 진짜 이쁘고 요즘 여자들은 거기에서 반지 많이 한다더라고.
어, 그래. 한번 가서 디자인 구경이라도 해보자. 하지만 내 생각은 디자인만 거기에서 보고 반지는 종로에서 맞췄으면 좋겠는데.
왜? 돈 때문에 그래? 오빠 돈 많잖아.
비슷한 반지고 다이아도 똑같은 크기인데 가격이 엄청 차이 나잖아. 우리 신혼집도 구해야 하고 가진 돈에서 혼수도 맞춰야 하는데 반지에 너무 큰 돈 쓰는 건 맞지 않다고 생각해.
오빠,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 일단 다음 주에 한번 구경이라도 하러 가보자.
알겠어. 그럼 다음 주에는 백화점 한번 구경 가자.
그래, 오빠도 막상 가서 보면 완전 좋아할 거야. 남자 것도 진짜 괜찮다니까?
그렇게 저는 반값으로 충분히 할 수 있는 종로를 놔두고 여자친구와 함께 백화점 귀금속 매장으로 구경을 하러 가게 됐어요. 저도 사람이고 일생에 한 번뿐인 결혼인데 웬만한 가격이면 그냥 여자친구가 원하는 브랜드로 맞춰줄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했던 금액보다 비싸도 너무 비싸더라고요. 다이아 반지 하나가 1,500만 원이 훌쩍 넘었고 종로에서 우리 두 사람 예물 다 하고도 남을 돈이었어요. 두 개를 쌍으로 맞추면 웬만한 준중형 자동차 값에 맞먹었습니다. 아직 제대로 된 결혼 준비는 시작도 안 했는데 결혼 반지 두 개 맞추면 제가 생각했던 예산을 완전히 초과해버리는 상황이었죠. 반지 가격을 듣고 제가 난색을 표하자 여자친구는 그 모습에 기분이 나빴는지 그날의 쇼핑은 거기서 끝이었죠. 그리고 그날 저녁 또 하나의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오빠는 거기서 그런 표정을 지으면 내가 뭐가 돼? 원래 백화점에서는 사지 않을 거라도 돈 있는 척을 좀 해야지.
아, 미안해. 내가 생각했던 것과 너무 달라서. 아무리 그래도 반지 하나에 천 몇백만 원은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대체 그게 뭐가 비싸? 우리 결혼 반지로 얼마짜리를 생각했길래 그 정도에 놀라는 거야? 내가 오빠한테 그것밖에 안 되냐고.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다이아도 좋고 다 좋은데 우리 상황이라는 게 있잖아. 나도 결혼 예산으로 생각하고 있는 돈이 있는데 결혼 반지에 다 써버리면 어떡해.
그러면 나도 양보할게. 그럼 프로포즈 반지는 종로에서 맞추자. 하지만 결혼 반지는 절대 양보 못해. 내 친구들 전부 티파니에서 다이아 반지 받으면서 결혼했단 말이야.
잠깐, 프로포즈 반지는 또 뭔데? 결혼 반지 말고 반지를 하나 더 해달라는 거야?
뭐야, 그러면 나한테 프로포즈도 안 하려고 했어? 원래 프로포즈 할 때 받는 반지는 따로 있고, 결혼할 때 받는 반지는 다시 따로 맞추는 거야.
그럼 다이아 반지를 두 쌍을 해야 한다고?
그러니까 둘 다 백화점에서 하면 오빠가 너무 부담스러울 거 아니야. 프로포즈 반지는 어차피 결혼 전까지 몇 달만 끼고 다니는 거니까 그건 종로에서 싸게 맞추기로 하고 결혼 반지는 좀 제대로 된 곳에서 하자. 응?
자기야, 나 진짜 이해가 안 가서 그래. 뭐하러 반지를 두 개씩 맞춘다는 거야? 종로에서 본 반지도 몇백이었는데.
아니, 결혼하는데 집도 못 해온다면서? 내가 양보해서 전셋집 살기로 해줬으면 이런 건 여자 말 들어줘야 하는 거 아니야? 내 친구들 결혼할 때 시댁에서 집 사주고 차 사주고 반지뿐만 아니라 목걸이, 귀걸이까지 다 세트로 해준 거 몰라?
그건 너 친구가 성형외과 의사니까 그렇지. 우리 같은 일반인끼리 결혼하는데 왜 자꾸 너 친구 이야기를 하는데? 너가 오늘 사달라는 거 다 샀으면 내 1년치 연봉이나 마찬가지라고.
됐어. 오빠가 나를 그 정도밖에 생각 안 하는 거야. 나같이 복 없는 여자는 집도 전세고 반지도 종로에서 맞추지 뭐. 그 정도로 만족하고 살아야지 별 수 있겠어?
진짜 듣다 보니까 너무 짜증난다. 너는 그럼 우리 결혼하는데 뭘 보탤 생각이었는데? 너가 가진 그 3천만 원? 그 돈으로 전셋집이건 월세집이건 혼수도 못 맞추는 돈이야.
뭐야? 여기서 왜 나한테 책임을 물어? 남자가 능력 없으면 미안하다고 사과는 못할 망정. 내가 오빠한테 이 정도 바라는 것도 못해? 나는 최소한 서울은 아니더라도 경기도에 집 사서 결혼할 줄 알았어. 한 번 전세 살기 시작하면 평생 집 못 사는 거 몰라? 진짜 다 싫어. 반지 하나 내 맘대로 못 고르고 신혼집도 마음에 안 들고 이 결혼 다 마음에 안 들어.
그럼 그냥 여기서 끝내자. 내가 헤어져 줄 테니까 너가 원하는 거 다 해주는 남자로 다시 만나. 안 그래도 우리 아버지가 신혼집 전세로 얻는 것이 마음에 걸린다면서 집 사라고 돈 주셨거든. 부모님한테 괜한 부담 드리는 것 같아서 죄송한 마음이었는데 차라리 잘 됐네. 이제 당분간 결혼할 일 없으니까 돈도 돌려드리고 내가 더 열심히 돈 모으지 뭐.
뭐야, 아버님이 집 사라고 돈 주셨어? 그 이야기를 왜 이제 해? 얼마 주셨는데 서울에 집 살 수 있는 거야?
너가 알아서 뭐하게. 어차피 너랑 결혼도 안 할 거고 이제 헤어지면 남남이나 마찬가지인데.
오빠가 집 해오는 줄 알았으면 나도 이런 소리 안 했지. 백화점 안 가도 되니까 우리 종로에 다시 한번 가보자.
됐어. 그 나이에 3천만 원도 못 모은 너랑 결혼하려고 했던 내가 멍청한 놈이지. 능력도 없는 게 허영심은 왜 그렇게 많은 거야? 너한테 잘 어울리는 돈 많은 남자 찾으려고 노력해봐.
야, 말이면 단 줄 알아? 허영심, 웃기고 있네? 너처럼 능력 없는 남자는 내 쪽에서 먼저 사양이야.
정말 몇 달 뒤면 결혼할 예정이었는데 저희는 그렇게 헤어졌어요. 조금 제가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서로 맞춰서 잘 살아볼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에게 받은 돈을 다시 돌려드리고 이런 이유로 결혼 못하게 됐다 말씀드렸더니 부모님도 그냥 잘 헤어졌다는 말씀만 하시고 별다른 소리 하시진 않더라고요. 차라리 결혼 전에 끝내길 잘했다는 생각이고 제 주제에 맞는 착하고 검소한 사람을 다시 잘 찾아봐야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여보, 나 용돈 다 떨어졌어. 20만 원만 더 보내주면 안 돼?
용돈 준 지가 2주밖에 안 됐는데 그 돈을 다 어디에 쓴 거야? 너 요즘 돈을 너무 많이 쓴다고 생각하지 않아? 이런 걸로 치사하게 뭐라 안 하려고 했는데 지난달에도 용돈 40만 원 다 쓰고 카드까지 30만 원 더 썼더라?
누나, 나 꼭 사고 싶은 한정판 신발이 있어서 그랬단 말이야. 결혼 전에는 나 사고 싶은 건 다 사게 해주더니 완전 변했다 변했어.
그게 아니라 우리 청약 당첨됐으니까 내년까지 돈 모아야 할 거 아니야. 중도금이야 대출로 어떻게 된다지만 잔금 치러야 입주를 하지. 너 앞으로도 계속 오피스텔에서 살 생각이야?
그래도 우리 아직 애도 없는데 좀 더 즐기고 살아도 괜찮아. 결혼 안 한 내 친구들은 다음 달에 제주도 여행 간다고 하더라. 혹시 나도 그때 회사에 휴가 내고 가도 돼?
네 휴가니까 휴가를 다음 달에 가고 말고는 너가 알아서 하는 문제인데. 네 여행 경비까지 대줄 생각 없으니까 알바를 하던지 알아서 가.
알았어. 안 가면 될 거 아니야. 결혼 전에는 맨날 같이 놀던 친구들인데. 사소한 것 하나하나 제약을 당하니까 나도 너무 힘드네.
힘들어? 진짜 힘든 건 철없는 남편 데리고 사는 내가 힘든 거지. 결혼했으면 제발 책임감을 갖고 열심히 돈 모으면서 살자. 내가 너한테 월급 적다고 바가지를 긁은 적 있니? 그냥 당분간 새 집 들어갈 때까지 1년만 더 참고 살자는데 그게 힘들어?
알겠어. 나도 노력할 테니까 용돈 조금만 올려주라. 요즘 물가가 엄청 올라서 40만 원으로 친구들 밥도 한번 못 사준단 말이야. 내가 맨날 얻어먹고 다니면 좋겠어.
알겠어. 그럼 다음 달부터 50만 원씩 줄 테니까 한 달 동안 아껴 쓰고 카드 좀 그만 써.
고마워. 역시 누나가 최고야.
제 남편은 저보다 2살 연하입니다. 지금은 제가 다른 회사로 스카우트 되어서 직장이 다르지만 원래는 제 직속 후배였어요. 신입사원으로 들어온 남편을 제가 업무도 가르쳐주고 외근도 같이 나가다 보니 정이 들었고 몰래 2년 동안 사내 연애하다가 제가 다른 회사로 옮기게 되었죠. 같은 회사 다닐 때는 주위 눈치 보느라 힘들었지만 오히려 따로 떨어지니까 편하고 좋았어요. 그렇게 3년 연애 끝에 결혼했고 남편이랑 제가 나이는 2살 차이지만 일을 시작한 연차는 2배가 차이 나기 때문에 저는 과장급, 남편은 현재 주임급이에요. 연봉도 차이 많이 나고 결혼할 때 모아놓은 돈 자체가 완전히 달랐기 때문에 거의 걷어먹이다시피 하게 된 모양새였죠. 제가 가진 2억으로 오피스텔 전세에서 신혼집 차렸고 남편은 간신히 시댁 도움받아서 차 한 대 사서 들어왔어요. 가전가구 제품들이야 오피스텔 옵션으로 다 있었기 때문에 이제부터 돈 열심히 모아서 집 사면 아이 낳고 그렇게 살 계획이었죠. 작년에 기대 없이 넣었던 청약에서 덜컥 당첨이 되어버렸고 그때까지 모아놓은 돈 전부 털어넣고 현재는 중도금 이자 내면서 살고 있습니다. 내년에 입주할 때 오피스텔 전세금 빠지면 잔금은 큰 문제 없긴 한데 최대한 은행에서 받는 대출을 줄여보려고 한 푼이라도 더 모으려 노력하며 살았어요.
야, 하남이 너 또 무슨 카드를 30만 원이나 긁었어? 내가 지난달에 용돈도 올려줬잖아.
아, 그거 저번에 새벽까지 술 마신 날에 내가 2차 긁었어. 그리고 이번에 친구들이랑 같이 게임하면서 조금 썼지. 애들 다 하는데 나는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
또 핸드폰 게임하는데 돈 쓴 거야? 해도 적당히 하지. 저번에도 100만 원 넘게 썼다가 나랑 엄청 싸웠었잖아.
이번엔 진짜 얼마 안 썼어? 10만 원 쓴 게 다야?
내가 당신 용돈 안에서 술을 마시던 게임을 하던 뭐라고 할 생각 없는데 신용카드까지 맘대로 쓰는 건 진짜 못 참겠어. 당장 카드부터 내놓고 앞으로 꼭 필요한 일 있을 때마다 나한테 이야기해.
아, 됐어. 내가 학생도 아니고 어떻게 용돈으로만 생활을 하냐? 그냥 조금씩 쓸 테니까 내가 알아서 할게.
내가 경고한 것만 벌써 몇 번째야. 나도 한 달 용돈 40만 원으로 다 해결하는 거 몰라서 그래.
여자랑 남자랑 같냐? 남자들끼리는 자기가 돈을 써야 할 순간이 있는 거라고. 누나는 내가 친구들 만나서 빌빌댔으면 좋겠어.
너가 돈이 더 필요하면 너가 돈을 더 벌어서 쓰던가. 앞으로는 용돈 50만 원에서 내가 한 푼도 더 줄 생각 없으니까 알아서 해.
여보야. 아니 누나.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나도 사회생활은 해야지. 카드 뺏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야.
남편이 뭐라 하던 말던 바로 그날부로 카드 뺏고 용돈 50만 원이 들어있는 체크카드만 하나 쥐어줬습니다. 너무 야박하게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남편 월급이 세금 떼면 250만 원 정도였고 제가 보너스 같은 거 없을 때는 330만 원 정도 버는데 용돈에 카드까지 100만 원씩 써대면 도저히 감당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미리 씀씀이를 잡아놔야지. 결혼했으니 앞으로 집도 사고 나중엔 아이도 낳고 살아야 하는데 총각 시절처럼 생각 없이 돈을 써대는 남편을 가만둘 수 없었죠. 남편 불만이 상당했지만 나중을 위해서는 이게 맞다 생각해서 마음을 독하게 먹었어요.
여보, 나 다음 주에 2박 3일 부산 출장 가게 생겼어. 금요일에 갔다가 일요일에 돌아오니까 나 없다고 울지 마라.
뭐? 금요일에 출장을 간다고? 대체 무슨 일인데 주말에 출장을 당신이 가?
나도 잘 모르겠어. 위에서 가라고 하니까 가는 거지. 당신이랑 주말에 시간 보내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다.
아니, 진짜 이해가 안 가네. 내가 그 회사 5년 다녔어도 주말에 일 시킨 적은 없는데 김 부장님한테 연락 한번 넣어봐야겠다.
아니야. 무슨 이런 일로 부장님한테 자기가 연락을 하고 그래? 자기가 뭐라 하면 내가 회사에서 얼굴도 못 들고 다녀. 그냥 내가 알아서 조용히 갔다 올 테니까 아무 소리 하지 마.
좀 이상하니까 그렇지. 그러고 보니 당신 지난달에 친구들이랑 제주도 놀러 간다 하지 않았어?
제주도는 무슨 제주도야. 그 이야기 끝난 지가 언젠데. 비행기 티켓 살 돈도 없이 누나가 카드까지 다 뺏어갔잖아.
그렇긴 하지. 아무튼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이번 기회에 철 좀 들어. 당신 인생의 마지막 기회니까.
알고 있지? 내가 망나니 같이 살다가 여보 만나서 사랑구시라고 사는 거니까.
그러면 잘 좀 해.
제가 남편에게 이런 말까지 하는 이유는 결혼하기 전까지 남편이 모아둔 돈이 한 푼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모아놓은 돈이 없는 건 둘째치고 1,000만 원 정도의 빚까지 갖고 있었어요. 본인은 주식 투자했다가 돈을 다 날렸다고 저한테 이야기하는데 남편의 씀씀이를 생각해보면 분명 친구들이랑 술 먹고 놀다가 생긴 카드 빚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저랑 만나서 적금도 모으며 살고 아파트 청약까지 당첨되었는데 제 말만 잘 들으면 인생 수월하게 풀리는 거 아닌가요? 이번에 출장 간다는 것도 솔직히 주말에 누가 출장을 보냅니까? 제가 그 회사 몇 년을 다녔는데 이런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겠어요? 한번 어디까지 하나 보자 싶어서 놔뒀더니 남편은 진짜 저를 속인 줄 알고 3일 동안 외박을 하고 돌아오더라고요.
어? 여보, 왜 우리 집 현관문 비밀번호가 바뀌어 있지? 당신이 바꾼 거야? 바꿨으면 비밀번호를 나한테도 알려줘야지.
이젠 우리 집이 아니라 내 집이야. 도저히 너랑 같이 못 살겠으니까 너는 너네 집으로 가서 살아.
그게 무슨 소리야? 주말 내내 출장 가서 일하다 돌아온 사람한테.
출장 같은 소리 하네. 너 부산 출장 간다고 하지 않았어? 그런데 왜? 제주도 호텔에서 수영하는 사진이 찍혀있지? 남자들끼리 놀러 간다 하더니 여자도 같이 있더라?
누나가 그걸 어떻게 알았어?
너 친구 경환이가 어제 사진 올렸던데. 나한테 거짓말하고 놀러 갔으면 여자랑 사진이나 찍지 말았어야지.
그게 어떻게 된 일이냐 하면 내가 처음부터 다 설명할게. 여자애들은 다 동창이라서 완전 친구 같은 애들이야. 방도 따로 썼고 하늘에 맹세하고 아무런 일도 없었어.
됐고, 너 제주도 놀러 갈 돈은 어디서 난 거야? 나 몰래 딴 주머니라도 차고 있었니?
아니, 딴 주머니는 무슨, 카드론 100만 원 받았어. 다음 달에 추석 보너스 나오면 갚으려고 그랬지.
진짜 대단하다. 너 추석 보너스 받아봐야 얼마나 받는다고. 됐고, 진짜 너랑 더 이상 살 생각 없으니까 그냥 끝내자. 너 해온 것도 아무것도 없잖아. 그냥 너 차 타고 가면 끝이네.
누나, 내가 진짜 잘못했어. 한 번만 용서해줘.
나는 너한테 마지막 기회를 줬고, 너는 나를 속이고 여자랑 제주도 여행 갔다 왔어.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하니?
나 누나한테 이혼당하면 우리 집에서도 쫓겨날 거야. 제발 한 번만 용서해주라.
결국 남편을 그날 쫓아냈고 저는 이대로 이혼할 생각이에요. 철이 없어도 너무 없는 남자랑 어떻게 인생을 함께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남편은 아직 이혼을 받아들이지 못하겠다면서 매일 전화하고 매일 잘못했다고 빌고 있어요. 정말 남편 주변에 내가 아는 사람이 몇 명인데 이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받아줄 생각 절대 없으니 귀찮게 하지 말고 빨리 끝냈으면 좋겠네요. 앞으로는 제 눈치 볼 것도 없이 좋아하는 친구들이랑 술도 많이 마시고 제주도 여행 신나게 다니면서 놀면 되잖아요. 본인이 본인 인생 그렇게 살고 싶다는데 제가 더 이상 뭐라 하고 싶지도 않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